안녕하세요, 그레이몬스터입니다. 이번에 팁박스 다는 것도 얼른 후딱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같이 하시려는 분들은 3번 파일 제가 같이 저장해 놓을 테니까는 그거 그대로 쓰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또 이 3번 파일 안 쓰시더라도 이 앞에 내용들이 잘 되었거나 아니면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다라고 하시면은 자기 파일에 그대로 뭐 쓰셔도 되고요. 자, 요 팁박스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지금 뭐 보이다시피 지금 이렇게 그냥 회색 테두리에다가 안쪽 내용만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것도 단락 스타일 두 개 정도 쓰셔야 되겠죠. 제목에 들어간 단락 스타일, 그 다음에 안쪽에 들어가는 이 본문 단락 스타일, 요것도 이왕이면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고, 그리고 상자에 들어가는 이 개체 스타일도 정리해 주시는 게 당연히 당연히 좋겠죠. 자, 해봅시다. 자, 일단은 상자를 얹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위치, 크기 대충 잡으시고, 그런 다음에 테두리 색깔부터 두겠다라고 하면은 저는 검정에, 그 다음에 선 두께 조금 두껍게, 색깔 검정에 한 80%? 이 정도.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일단 안쪽에 본문부터 정리합시다. 새 단락 스타일 만들고, 자, 단락 스타일 재설정 눌러서 다른 거 안 쓰겠다라고 확실히 기준 끊으시고, 그래서 팁의 본문으로 해주시고, 그리고 기본문자 서식 가서 글자 나눔 고딕에, 그 다음에 글자 크기 좀 작게 8포인트 정도 할게요. 일단 행간 대충 11로 놓고, 글꼴은 레귤러로 놓을 거고요. 확인 놓고요. 누르고 일단 적용시켜 봅시다. 이 정도. 그 다음에 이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제목. 자, 요거 제목도 역시 만들어주세요. 팁의 제목. 그 다음에 기호 문자에서 글자 크기 조금 작게, 글자 나눔 고딕에 볼드 쓸 거고요. 그 다음에 행간보다는 들여쓰기 간격을 조금 올려야 되겠죠? 자, 확인 누르고 일단 적용시켜 봅시다. 커서 올려놓고 팁, 제목 이렇게. 자, 했더니만 저는 이렇게 보이네요. 이거 가끔 가다가 그냥 인디자인이 화면 처리가 늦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놨으면은 이제 요거 상자의 앞뒤 간격을 벌릴 때 이거 단락에 들여쓰기, 그 다음에 오른쪽 들여쓰기 이거를 이용하실지도 몰라요. 그거 하셔도 틀리진 않은데 굳이 그럴 필요 없고요. 지금은 상자 안다가 그냥 깨끗하게 가두는 거니까, 자, 상자 선택하시고 마우스 쭉 눌러서 텍스트 프레임 옵션 꺼내세요. 그래서 여기서 인셋 간격 쓰세요. 미리 보기 체크해서 보게 되면 2mm 들어갔죠? 저는 위아래는 조금 더 여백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링크 풀고 위쪽 3mm, 아래쪽 3mm 이렇게. 그래서 확인 눌러서 자, 대충 사이즈를 보세요. 저는 본문 크기를 좀 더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팁 본문 들어가서 글자 크기를 조금 줄여주고 확인 누르고, 자, 이 정도. 자, 하고 이 정도에서 쓰고서 이제 아래에 상자가 이렇게 지금 줄어들어야 되겠죠? 근데 이거를 딴 데 가져다가 이제 붙여두고서도 자동으로 조절이 되게끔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거 팁박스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텍스트 프레임 옵션 실행하시고 자동 크기 조정을 가보세요. 일반적으로는 얘가 당연히 끔 상태로 되어 있거든요. 이거를 높이만, 그 다음에 기준을 상단 쪽으로 잡아주세요. 그래야 하단으로 내용이 많으면 그냥 밑으로 쭉 늘어나고 좌우로는 늘어나지가 않죠. 확인 눌러볼까요? 이 상태에서 이것도 엔터라든가 뭐 다른 내용 들어가 보게 되면은 상자 크기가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늘어나고 줄어들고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내용을 갈아치기만 하면은 자동으로 이게 조정이 된다라는 거겠죠? 자, 여기다 적용시켜 볼까요? 이거 복사하고 딴 데서 원고를 복사해 온다 라는 의미로 컨트롤 C, 여기 본문 부분 선택해서 컨트롤 V, 그냥 컨트롤 V 하게 되면은 이 글자 스타일로 쑥 이렇게 돼버리죠. 그래서 저거 복사해서 두겠다라고 하면은, 자, 편집에서 보시게 되면 서식 없이 붙이기라고 했어요. 요거 실행해 주시게 되면 딸깍, 자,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도 컨트롤 C 잡아서 컨트롤 V가 아니고 command shift 아니면 컨트롤 shift죠. 쑥 해주게 되면 이렇게 갈아 끼게 될 거예요. 자, 요 정도 갈아 껴 봤더니만 저는 제목을 조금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은 자, 팁 제목. 아, 오늘따라 이렇게 밖에 시끄러울 거야. 너무 신경 쓰이네요. 나눔 코딩에 자, 이렇게 아주 두꺼운 거. 그 다음에 글자는 코딩 말고 명조로 좀 바꿔도 되겠네요. 그 다음에 문자 색상을 검정 100% 그대로 쓰지 말고 80% 좀 뺄까요? 70% 이렇게. 이것도 괜찮네요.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상자의 테두리 색깔을 좀 더 연하게 색조를 60%까지 당겨갖고 저는 이제 이 상태를 쓸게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단락 스타일도 정리가 됐고, 기능도 상자가 자동으로 늘어나게끔 기능도 걸어놔 줬고 라고 하면은 이것을 나중에 관리를 위해서 개체 스타일로 등록시켜 놓는 게 좋아요. 자, 만들어 놓은 애를 선택을 하시고 세 개째 스타일, 그 다음에 획, 그 다음에 7 확인하시고, 그리고 연결 개체 옵션은 여기는 없으니까 해당이 안 되고요. 자동 크기 조정 옵션 높이만 기준점 상단 확인하시고, 자, 이렇게 확인하셨으면은 요거 팁박스라고 이름을 지정을 하셔갖고 확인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것도 잊지 마시고, 스타일은 만들어져 있지만 적용은 안 돼 있어요. 상자 선택해 보면은 지금 적용 안 돼 있죠? 이거 눌러서 적용해 주시고, 얘도 눌러서 적용해 주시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있는 것도 저기 위에 있는 뭐 팁 toggle key란 저 상자도 선택하시고서 뭐 상자를 복사하신 다음에 내용을 갈아치셔도 되고요. 있는 상자를 크게 조정하신 다음에 그대로 이 팁박스 스타일을 씌우셔도 괜찮아요. 그래 놓고 제목 부분에다가 팁 제목, 팁 본문 적용해 주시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뒤에도 맞아줄까요? 자, 여기 상자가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일단은 상자 폭만 맞춰 놓으시고, 그 다음에 팁박스 적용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본문 단락 스타일 씌워 주시고, 제목 단락 스타일 씌워 주시고, 근데 내용을 잘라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 상자 잡아다가 Alt키 눌러서 드래그 복사해서 아래 거는 삭제, 한 행 남아있는 것도 올려주시고, 여기도 이 부분을 삭제시켜 주시게 되면 나머지 높낮이가 자동으로 정리가 되니까 편하죠?
여기서는 toggle key라는 부분은 필요 없으니까 역시 상자 폭을 미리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팁박스 자, 조금 틀어주군요. 그 다음에 본문 부분은 팁 본문 제목 스타일 적용해 주시고 행간 지울 거 지우시고 그래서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배치를 시켜 놓으세요. 자, 이렇게만 하더라도 되긴 하겠지만은 이제 이것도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이 설명이 들어가야 되는 위치에다가 계속 고정적으로 달려있게끔 하는 게 당연히 더 좋겠죠. 그래서 이것도 고정된 개체로 마저 정리하세요. 자, 정리하는 거 쉽잖아요. 선택하고서 쓱 가져다가 넣을 때, 근데 이제 이것도 저는 이제 쓰는 습관 중에 하나가 이미 여기 앞에 아래 그림이 맞는 명칭 여기 보게 되면은 5번에 이 원형 고정된 개체점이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잡아다가 같이 놓는 게 아니고요. 나중에 찝어내기 편하게끔 혹시라도 찝어내야 될 일이 생길지도 모를 때를 대비를 해갖고 얘를 잡아다가 이렇게 한 단어 뒤라든가 요 뒤쪽에다 그냥 따로 얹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찾기 좋게끔. 그러면은 얘도 뭐 여기서 엔터 누를 일이 있거나 아니면 뭐 행간 위치 그런 것들을 조정을 할 때 저 앞에 있는 팁박스도 같이 왔다 갔다 하게 될 거예요. 이런 부분에서 정말 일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요. 자, 이것도 원하는 부분에다가 놓으시고 고정된 개체로 정리. 얘도 원하는 부분에다 놓고 고정된 개체로 정리해 주시게 되면 편하겠죠? 잡아다가 쑥. 자, 얘도 어느 부분에다가는 자, 얘 여기다 할까요? 7번? 고정된 개체로 정리. 그 다음에 얘도 적당히 얹어 놓고 원하는 부분에다가 고정된 개체로 정리해 주시게 되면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해놨으면은 지금 단락 스타일과 개체 스타일 등을 이용해서 열심히 열심히 정리를 했잖아요. 이제 혹시라도 1번과 2번 아니면은 자, 2번을 여기 4번 아래쪽으로 옮겨 달라고 했을 때 요청이 왔을 때 2번 부분을 몽땅 다 깨끗이 선택해요. 자, 여기 뒤에서부터, 자, 여기서부터 쓱 컨트롤 X 해봐요. 딱 모든 내용이 싹 지워지게. 다시 보세요. 블럭을 커서 여기다가 놓고 마우스 들고 쓱 해갖고 앞에까지 잡았죠? 가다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쓱 이렇게 제대로 컨트롤 X 해서 고정된 개체점까지 같이 오려내지면은 잘 된 거예요. 그래놓고 이제 원하는 위치, 저는 여기다 놓을 거예요. 자, 한 줄 놓고 컨트롤 V 얹어보면은 자, 이렇게 고정된 개체와 번호들까지 자동으로 정리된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정말 이렇게까지 정리해 놓으면은 나중에 뒤에 가서 수정하기가 훨씬 더 용이해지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왔으면은 상단 마무리 짓도록 하죠. 상단은 원래는 내용이 많을 때는 마스터 페이지에서 해야 되겠지만은 지금은 내용은 많지 않으니까 상자 만들어서 여기는 주황색 상자, 그 다음에 복사해서 오른쪽. 자, 이거 상자를 이렇게 한꺼번에 하셔도 역시 상관없어요. 그냥 저는 제 습관이에요. 이렇게 상자를 페이지별로 구분하는 건. 그래놓고 글상자로 여기 하나 더 만들어서 원하시는 그 단원 제목 같은 거 넣어도 되겠죠? 지금은 Adobe Illustrator. 그 다음에 글씨 키우고 적당한 위치, 그리고 글자를 색깔을 흰색, 그 다음에 나눔 명주 말고 저는 스퀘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하나 했으면은 같이 잡아서 컨트롤 C 뒷페이지로 넘어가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현재 위치에 붙이기 하게 되면 이렇게 들어왔죠? 그래서 상자 선택하고 요거 포토샵 색상, 그 다음에 여기 문구만 포토샵으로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대략 완성이 되었죠. 이렇게. 자, 이쯤 왔으면은 제가 뭘 강조하고 있는지 알겠죠? 이거. 요거 다시 한번, 자, 여기 가서 강좌 순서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요.
여기 단행본 만들기. 자, 여기 단행본 만들기는 좀 큰 덩어리로 좀 외곽적인 요소들을 다루는 부분이었다고 하면은 여기 10강부터 15강까지 16강이 되겠죠. 이제 각주 미주도 이것도 올릴 거니까 각주 미주는 조금 좀 중요돼서 좀 밀리기 때문에 조금 뒤로 뺐어요. 그래서 10강부터 대략적으로 16강까지가 안쪽에 있는 내용들을 세부적으로 좀 더 자세하게 다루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이거 당연히 다 쓸 필요 없고요. 자기한테 필요한 기능만 먼저 익히도록 하세요. 이거. 그러면은 이것도 연습 많이 하시고, 저는 이제 오늘은 벌써 새벽 5시니까는 넘겨갖고 다른 강좌, 아까 각주 비주 이거 있었죠? 아이고, 자꾸 말이 꼬일까요? <laughs> 졸린가 봐요. 요거는 이제 내일 마저 올리도록 할게요. 연습 많이 하시고 저는 또 다른 강좌로 다시 오도록 할게요.